15절을 봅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여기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갚지 말게 하라.
아멘.
어떤 사람에게는 내가 마음에 드니까 용서가 되고 <laughs> 이해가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또 괜히 싫은 사람들이 있더라고.
맞아.
그러면 안 되겠죠. 예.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편가르고 뭐 이렇게 그런 일이 없죠. 누구든지 다 사랑했죠. 그 수많은 병든 사람들, 죄진 사람들, 참 이름 말할 수 없는 그런 참 흠 많고 연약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누구든지 예수님은 사랑했어요. 특별히 우리가 저 사람은 좀 아닌데 싶은데도 <laughs> 찾아가셨어요. 오늘 여기 우리 말씀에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아라.
아멘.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예. 다른 사람에게 인자하게 하면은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한답니다. 다른 사람에게 관용하고 따뜻하게 하고 너그럽게 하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한대. 근데 잔인한 사람은 자기 몸을 해롭게 한대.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 말씀이 이게 진실한 걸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진짜 마음이 넓어서 따뜻하게 대하고 관용하고 용서하면요, 우리 영혼이요 참 굉장히 이롭습니다. 굉장히 하나님의 은혜가요 우리 영혼에. 또 내가 어떤 사람들한테는 너무 비판적이고 따지기 좋아하고 용서 못하는, 성경에는 자기 몸을 해롭게 한다.
음.
그러니까 이 건강하게 살고 우리 영혼이 참 이롭게 되는 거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대하고 선으로서 악을 이기고 모든 사람에 대해서 악으로 갚지 말고 항상 선을 따르는 것이 이게 은혜로 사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음. 아멘.
그러니까 은혜로 살려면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그리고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늘 있어야지 기쁨도 생기지.
아멘.
우리의 마음이 불편하면은 늘 심각하게 살더라고요. 마음이 즐겁고 기뻐야 되는데 이 마음이 늘 심각하고 우울하고 그럴 때가 우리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아,
항상이라고 하는 말은 언제든지 기뻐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
범사에 감사하라. 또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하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
제가 이 말씀을 잠시 이렇게 준비하면서 예수님을 믿으면은 좀 기분 좋게 믿어야 되겠다. 때론 문제가 되지 않는데도 문제로 삼고 안 좋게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안 될 걸 생각하고 이렇게 살면은 기분 좋게 못 살겠더라고. <laughs> 좀 기분 좋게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참 이렇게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살면은 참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사는데 뭐가 그렇게 못마땅한지 <laughs> 제가 은혜가 떨어지니까요. 다 모든 게 문제가 되더라고. 제가 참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지만 어떨 땐요, 우리 이연심 사모가 하는 게 그렇게 못마땅. <laughs>
빨리 빨리.
별것 아닌데도 그래. 그게 우리 이연심 목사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삐뚤어져. 사람은 어떨 때 다른 사람의 흠을 잡고 다른 사람이 잘못했다 그러는데 보면 자기 잘못이 더 많아.
맞았어.
좋게 보는 게 아니야. 다 안 좋게만 보는 거야.
생각.
참 이게 문제야. 참 그래서요, 저 애 많이 먹었어요. 너 조금 마음 좀 넓혀라. 그건 뭐 그렇게 다 사사건건 문제가 되냐. 이 마음이 좁으니까요. 이건 내가 못 견디겠더라고. 아니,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넓어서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이것도 용서하고 그러면서 사랑하는 사람들 보면은 참 존경스러워. 야, 나 같으면 문제가 될 텐데. 제가 시화에서 목회할 때 우리 저기 교회에 우리 좀 매제가 찾아왔어요. 여동생 남편이라 그러죠. 매제면은. 근데 밖에다가 차를 세워뒀어요. 벤츠 잘 살아요. <laughs> 벤츠도 새로 뽑은 지 얼마 안 돼. 세워놨는데 교회에서 잠시 뭐 얘기하는 중에 그 차를 갖다가 박았어.
끌고 갔어. 어머나,
걔 내가 나가보니까는 보통 박은 게 아니야.
너무 비싼 차.
심각할 정도로 탁 찌그러뜨려놨어.
몇 천만 원
걔 내가 막 걱정이 되는 거야. 아니 이거 우리 집에 온 손님인데 그 비싼 차를 산 벤츠가 1억 가까이 그렇게 샀어요.
그렇죠. 2, 3천만 원 돌아가야
근데 새 차를 갖다가 교회 앞에다 뒀는데 그 차를 갖다가 박아놓고 그냥 갔단 말이야. 걔 내가 아유 깜짝 큰일 났어요 이거. 여기까지 왔는데 차가 저러니 <laughs> 내 책인 것 같고 그러잖아. 근데 그 양반이요. 쓱 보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하고 그러고 가더라고. 내가 그래서 깜짝 놀랐어. 야, 나 같으면 <laughs> 아니 새 차를 뽑았는데 저
부자야. 그렇게 부자로 사는 거야.
막 거기서 나한테 물어도 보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할 텐데 그분은 아무렇게 생각지 않더라고.
민환자 여유. 뭐라고 하나.
그리고 내가 그 양반을 보고 <laughs> 존경스럽더라고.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 있잖아요. 우리는 항상 되게 큰일 난 것처럼 어쩌더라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사는 사람이 있어. 야, 이렇게 살았으면 참 얼마나 좋을까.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가까이 할까. 사람은 인자함으로 사람을 사모한대요. 그 사람이 따뜻하고 사랑하면은 가까이 가고 싶은데 <laughs> 어떤 사람은 가까이 가고 싶지가 않아 이게. 야, 뭐라고 또 그러나. 하나님이요 저를 갖다 그래서 훈련을 많이 시켰어요. 어느 날은 어느 기도원에서 저기 훈련을 받고 그 기도원에서 이제 나왔어요. 나하고 오래간만에 그 목사님을 갖다 봤더니 그 목사님이 나를 보더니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마음이 넓어졌어? <laughs> 그분이 하는 말이 그거야.
넓혔어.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들을 훈련시킬 때 다 알 거 아니에요. 그 알죠? 목사님들이 그 전도사들 데리고 다 이렇게 훈련시키는데 그런 분들은 딱 보면 알지. 이게 무슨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간혹가다 설교할 때도 그런 말씀을 했어. 근데 그게 나한테 하는 것 같아. 마음 좀 넓혀라. 좀 대빨 좀 넓혀라. <laughs> 그런 얘기를 수시로 들었는데, 아, 근데요.
예.
그 마음 넓혀지는 게 쉽지 않아. 그 내가 이해했지, 사랑했지, 아무것도 아니지 하는데도 그게 좀처럼 안 되는 거야.
그냥 좀 받아야지.
근데 어떻게 되냐면은 문제 있는 사람을 붙여. <laughs> 아주 나를 때로는 아주 못살게 구는 사람을 붙여. 그러면서 사람을 막 건드려. <laughs> 내가 보니까요, 사람이 변하는 것은 그 안에 있는 게 튀어나와야 돼. 이게 감춰져 있으면 언젠가는 팍 터져버려.
드러나요.
그러니까 문제 있는 사람을 붙여가지고 터트려요. 그러면서 변화가 조금씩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야, 왜 저 사람을 나한테 붙였어? 왜 저 사람이랑 같이 살아야 돼? 그럴 게 아니더라고. 아, 내 마음을 넓히려고, 좀 이해 좀 하고 살라고, 더 나아가서 사랑하며 살라고. 사람들이 다 이러니까는 너 좀 주님 마음 좀 닮고 주님 뜻대로 살라고 그런 사람도 붙였겠지. 하나님이 아, 다 아는데 누구를 모르겠어. 그 심령 깊숙한 곳에서 다 아는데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려고 때로는 다 제각기 다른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붙인 줄 믿습니다.
아멘.
저를 갖다가 가까이 오지 마. <laughs> 문제가 돼. 골방에서 기도만 하고 그저 성경만 보고 그러면 무슨 일을 하겠냐고. 그 무슨 그래가지고 다 문제가 된다고 문제를 안 익히려고 혼자만 있으니 어떤 사람이 어떤 분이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을 붙이겠냐고. 제가 이렇게 사람을 쓰는 거 보니까 마음이 넓은 사람을 쓰더라고. 이 세상에 뭐 다 문제가 있는데 그거 사사건건 문제를 삼으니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을 붙이겠냐고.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에 하나님 마음 좀 넓혀주세요. <laughs> 야, 속이 상해서 못 견디겠어 내가. 이 내가 사람들을 보면은 그냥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못 견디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못 견디면은 얼굴도 편찮고 영이 상해가지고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그랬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하면 사실 문제가 될 일이 없죠. 이게 문제가 문제라고 생각하고 마음에 안 드니까 그게 다 감사가 안 나오는 건데, 제가 돌이켜보니까 주님 안에서는 잘못된 일, 잘못된 사람 만나도 다 그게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나를 나되게 만들더라고. 돌이켜보면 다 하나님이 그 이유가 있고 다 그러면서 변화가 있고 그러면서 성장하고 그러면서 좋은 것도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참 성숙한 사람들은 무슨 문제가 오고 마음에 안 맞아도 그저 감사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다 그냥 넘어가는 거에 감사하고 얼마나 훌륭합니까? <laughs> 참 이런 사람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욥이라고 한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가. 야, 그곳에서 그렇게 잘 살고 남에게 존경을 받고 자녀도 10명이나 낳아가지고 다 잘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단이 와가지고 아무 연고 없이 다 그 양떼 소떼 다 뺏어가고 그 수많은 양떼 소떼를 다 뺏어갔으면은 어떤 사람은 분통이 터져서 자살해서 죽을 거야. 이게 도대체 내가 이게 웬일인가 싶어서. 아, 또 그 다음날 보니까는 자녀가 또 태풍이 와가지고 다 죽네. 그 이 사람이 어떻게 살겠냐고. 우리는 내 자식 조금만 잘못해도 팡팡 뛰고 이게 막 그냥 안절부절하고 이것 좀 못 견뎌서 그냥 하나님이 계신가 계신가 <laughs> 기도도 안 나오고. 아, 참 인간이요 참 약하기가 그지없어. 하나님이 모든 걸 맡겨라. 내가 너희를 돌봐주겠다. 그렇게 수없이 말해도 인간은 그 작은 일에 번민이 생기고 못마땅해갖고 불평이 나오고. 근데 욥은 안 그랬어요. 동방의 의인이라. 그러더니만 다 자식도 죽고 재산을 다 잊어버리고 그랬는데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어다. 하나님이 욥처럼 칭찬한 사람은 이 성경에 없어요. 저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 하나님이 직접 저를 칭찬했어요. 그가요 그런 고난을 받은데도 불평 한마디 안 합니다. 아, 우리는 우리에게 이런 고난이 안 오지. 하지만 적당히 고난이 왔을 때 그걸 다 <laughs> 감사함으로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얼마나 훌륭하고 하나님이 그 참, 야, 너 됐다 그럴까? <laughs> 야, 이제 너 됐다. <laughs> 너 이렇게 문제를 안 삼으니 됐다. 여러분, 세상 살면서 문제, 문제, 세상에 문제가 그렇게 많을 수가 있습니까? 이 문제를 다 문제 삼으면 인간은 속 터져서 못 살아요. 우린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이 있기 때문에 또는 손해도 보고 시련도 이기고 우리가 마음에 안 맞는 사람도 주님이 사랑하듯이 사랑하고 이런 걸 주님 안에서 배우고 또 우리가 손해볼 때 그것을 갖다 주님께서 갚아주시는 그런 보사하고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도 참아내고 견디고 주님 때문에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예수 안에. 왜 예수 안이라고 할까요? 예수 안에는 모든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분이 다 하시고 그분이 해결하고 그분이 심판하고 그분이 판단하고 그분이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정당하게 하고 은혜로 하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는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너희를 향하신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지 않습니까?
아멘.
예수님 안에는 큰 능력과 사랑이 있습니다. 어떤 일도 하나님은 다 좋게 이루시는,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고 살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19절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그래서 성경에 그랬죠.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말아라. 성령은 우리를 돕는 영입니다. 보혜사. 성령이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를 돕는다고 하는 거예요. 때론 변호도 하고 또 우리가 아플 때는 치료하는 그런 능력도 있고 또는 중보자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 죄가 있으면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도 하고 능력이 없으면 능력을 주시도 하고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어요. 우리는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그분의 모든 인격과 우리의 모든 인격이 서로 하나가 돼서 우리가 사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 몸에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함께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은 능력이 있습니다. 지혜롭습니다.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그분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소멸되고 식어지고 그분이 마음에 근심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힘을 잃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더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좋은 것을 취하고 깨끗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더러운 것이 있더라고 남을 미워하고 우리 심령이 편치 않으면 성령이 근심돼서 우리가 능력 있는 삶을 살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충만해야지 우리 모든 기능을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 있는 삶을 사는 건 내가 아니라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희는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아멘.
여러분, 신약 성경의 그 사도들이고 많은 그 주의 종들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사역을, 그 모든 사역을 다 감당했습니다. 스데반을 향해서 저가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더라. 또 어떤 사도에게는 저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아멘.
우리에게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님이 함께 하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때로는 시련도 이겨나가고 그 힘에 부딪히는 일도 믿음으로 성령이 도와주셔서 하고, 그 성령 때문에 우리가 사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령이 소멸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여러분들 정결한 삶을 사시고, 또 여기 그랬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그래야지 성령이 충만하죠. 여러분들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감사함으로 살면은 하나님이 흐뭇하게 여기고 여러분 주변에도 제 주변에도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할 겁니다. 아, 저 사람 은혜 있다. 그래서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영적으로 어떤 사람이 능력 있고 은혜가 있으면요, 그 사람에게 줄 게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너무 사람이 모질고 넉넉하지 못하고 너무 그러면 그 사람에게서 뭘 기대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좀 관대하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고 늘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과 우리의 사역과 우리 가정에 좋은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 가족에게도 야, 참 우리 아빠 변했네. 제가 이제 우리 딸이랑 기도하다 보면은 우리 딸이래. 야, 나 좀 변했지. 그러니까 <laughs> 내가 이제 그러는 거야. 왜냐면 우리 딸이랑 전화하다 보면 어떨 때 싸워요. <laughs> 아, 난 예수님 믿으라고 그런 얘기를 하면 얘는 귀찮은 거야. 아빠 그 얘기 또 하냐고. 아, 좀 좋은 얘기 할 수 없냐고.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 잘 안 해. 걔 비유 맞춰서 이제 좋은 얘기를 가지고 또 좀 너그러졌어요, 제가. 그전에는 아니 뭘 그냥 옳은 것만 가지고 이건 잘못되고 이건 뭐 좋고 그건 고모. 그러니까는 사람 변화시키는 것도 옳고 그런 것만큼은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좀 따뜻하고 사람을 이해하고 관용해야지 이게 사람도 변하는 거죠. 걔 요즘은 제 딸이 아, 아빠 변한 것 같아. 그전에는 나랑 얘기하면 <clears throat> 긴장감이 흘렀는데 <laughs> 긴장을 하는데 여러분 사람이랑 얘기했는데 긴장감이 생기면 어떻게 편안해야지. 여러분 참 은혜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따뜻하게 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여러분 인간적인 이 논리로 우리 지성으로 생각하면 용서가 안 되는 것도 있고 이해 안 되는 것이 수없이 많아요. 예수님이 언제 제자들한테 사람들한테 야, 너 때문에 시험 들었다. <laughs> 예수님은 그런 적 없어.
아, 베드로가 배반하고 도망갔는데도 <laughs> 다시 찾아가잖아. 나 같으면 안 가. 야, 그렇게 사랑해주고 그렇게 가까이 지냈는데 잡히던 날 밤에 예수님이 그렇게까지도 미리 얘기했는데, 야, 너 오늘 <laughs> 세 번 나를 부인해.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도 그만 세 번씩. 그것도 계집아이 앞에서도. 예수님은요, 참 그러니까 참 사랑이 많으신 우리를 그러니까 그만큼 용서하고 참고 여기까지 인도했지. 그렇게 우리한테도 야, 너 오늘 한번 따져보자. <laughs> 너 한번 따져봐. 아마 나처럼 그렇게 했으면 어떻게 살까? 그죠? 사랑하니까 참아주고, 사랑하니까 용서해주고, 이해 못할 것도 사랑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니가 다 이러고 용서해줬지. 언제? 응? 야! <laughs> 이거 버려야 돼. 우리 이거 버려야 돼. 참. 누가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시험도 걸치고 하나님이 내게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게 그건 거예요. 그때 어느 목사님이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너 그렇게 마음이 약해갖고 무슨 주의 일하냐. 마음이 좀 담대하고 넓고 용서하고 이래야지 이 주의 일하지. 그 목사님들이 내게 해준 다 얘기가 다 신앙이 어려울 때인데 그분들은 나를 알더라고. 야, 너 마음이 그렇게 약하고 어떻게 주의 일. 그러니까 마음이 약한 나를 갖다가 막 여기 던지고 저기 던지고 이거 부딪히고 저거 부딪히고 그저 뜨거운 불을 지나게 하고 물 가운데 지나게 하면서 온갖 것을 다 겪게 하면서 그러니까 불평할 게 없어. 만들라고 그러니까 안 만들어지니까 온실에다 가만히 놔두면 이거 쓸데가 없으니까 막 그냥 집어 던지는 거야. 그러면 그걸 알아야지. 감사하지. 이거는 왜 이렇습니까? 저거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할 말이 없어. 사실은 그냥 맡기고 믿고 따라가면 어른이 잘 알아서 하겠습니까? 감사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말처럼 되지 않네요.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하셔서 죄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죄의 마음을 품게 하사 여기까지는 그래도 우리를 다듬어서 그렇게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여기 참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들 주 앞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육체가 연약해서 병중에 아버지 근심하는 그런 아버지 우리 목사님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능력이 크신 주께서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든든하게 하시고 믿음에 세우셔서 하나님 건강을 항상 유지하고 살 수 있도록 주여 강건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